운이 없는 자.
아, 그냥.
흥이 없는 자? 모르겠어. 안 보여.
아, 이거 가장 빠른 기록을 하는 거지.
흥이 없는.
음.
음, 그럼 뭐 한 번만 딱 도착해도 되겠네.
아, 이거, 이거 아닌데? 기다려봐.
아이씨, 안 되잖아.
아!
누가 하래? 아, 됐다.
아이씨, 떨어졌잖아.
넓지, 넓지. 게이드. 자, 일단 또 이번에도 벌칙 내기입니다.
싫어.
있어요.
벌칙내기 이 판, 이번엔 활공맵인데요.
네, 나중에 서비스로 다른 맵도 한번 같이 해볼 겁니다.
과연 이번에는 뽀문이가 드디어 딥키스를 할 수 있을지!
닥치라이. 악당 가지마. 뭐 너희들은 이상한 생각만 하는 건데.
<laughs> 아니, 김뽀문이 <laughs> 딥키스 다섯 번이 뭔데?
나 반드시 일 등한다.
또 맨 밑이야? 짜증나네.
지름길은 잘 하는 것만 타는 거야.
아, 또!
와, 앞에 세 명 다 있어. 말도 안 돼.
<laughs>
고도 상승.
아!
개빨라. 조절이 안 돼.
저기로 올라간 다음에
나는 여기 그냥 속도 내는 곳으로 가야지.
이제 스피드팩은 타지 않고요.
말도 안 돼. 스피드표가 안 타?
어?
스피드팩 안 타면은
내가 충분히 빠르면 노란색 스피드팩은 오히려 떨어질 수가 있어. 누가?
아, 그래?
이쪽 지름길은 나에게.
안 돼! 아씨!
나도 성공했지롱. 피드백!
아니면 저기야 죽는 건데 이제 내가 꼴찌인 것 같다.
내가 꼴찌야.
<laughs>
걱정 마. 너희 뒤엔 내가 있어.
<laughs> 뭔가 웃겨.
개새끼.
뭐 이 개새끼야?
병신.
안 돼! 야, 이 씨발아.
내가 고사라니.
오, 이거 딱 내려가면서 이거 타면은 개.
아니 그러면은 세워봐. 그렇게 생각해.
헬기야.
내가 꼴등이면은 뽀문이와 키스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란 말이야.
아니, 싫어.
<laughs> 어쩔 수 없어.
세상에서 제일 싫다.
어쩔 수 없어.
길이 어디요, 시방. 여기요?
응! 어, 어딘지 못 봤대요.
아! 나 저기서 여섯 번은 뒤진 것 같아.
<laughs> 아, 이거 사전에 처음 해보는 혁이도 미리 연습을 했습니다.
어이씨. 뭐, 한 번 했다, 한 번. 아,
<laughs> 세 번 했지, 정확히는.
아, 세 번 했네.
어디 솔직히 난 처음 들어오자마자 이, 어 뭐냐 이걸 방법을 터득했는데
아, 제발.
이건 내 취향이 아니야. 어, 벌써 도착해, 미친 새끼.
벌써 끝내냐?
앙.
아니, 이 새끼 얼마나 한 거야?
저 개새끼.
아니, 뭔 어떤 미친 새끼가 두 번째 했어. 아니, 렉, 렉, 렉.
앙. 김치. 응, 렉 아니야?
렉 맞아.
꼴찌전도 중요합니다.
내가 느린 것 같은데.
내가 더 느린데?
이게 나중에 뜨면 꼴찌가 뜨거든?
훨씬 느려. 훨씬 느려. 나 이제 잡아놨어.
그거 보고 하면 돼.
뭐야? 아, 얘네 이것도 있어?
응.
누가 먼저 도착하느냐에 따라서.
응, 니 꼴찌?
어, 절대 못 따라잡아. 그냥 초, 그냥 최대 속도로 계속 가도 절대 못 따라잡아, 이거.
<laughs> 그렇다면 딱
엄마, 엄마.
안녕.
결정한데 우승자 뽕훈이 꼴찌 김태형. 그럼 키스네 결국은.
<laughs> 싫어!
<laughs>
싫어! 싫다고!
안 돼.
안 돼.
펑.
갓 키스.
아, 내가 일 등 하면 내가 나중에 고르면 되겠다.
이 분 칠 초 걸렸다, 창은. 아, 내려, 빨리. 이거 어떻게 해. 오케이, 됐어. 얘, 저, 바, 그냥 완전 밑에 내려버린다.
그러면 안 될걸? 그럼 죽어.
너네는 어디 있니?
겹쳐져 있어, 정확하게. 어, 보라색.
내가 제일 빠르지?
와, 와, 핑크 선두인데?
어허허허. 아니.
안녕?
응, 아니야?
<laughs> 뒤쳐졌다.
응, 아니야? 와. 이거 왜 이렇게 빨라? 난 여기.
어, 뭐야 이게! 아니 저거 한 방 맞았다고 저렇게 될 수는 없는 거잖아.
이때 스피드 팩은 안 타요.
안 궁금해요.
아물 아물 아물.
아, 진짜, 나.
안돼!
야,
노닥 같은 플레이 같으니라고.
노담.
아,
심지어 내가 김태형보다 느려.
간다! 가라, 오드!
괜찮아.
그런 미친 게 어딨냐?
가라, 오드. 미쳤다고? 너가 더 미쳤어.
예.
지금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내가 김태형보다 느리다니.
왜? 혈기라에 분명 부르면 안 돼.
엄마, 엄마, 안 가져.
어차피 다 할걸 이름?
아, 그래도 혹시 모르는 사람이 다시 할 수도 있잖아.
내 예의야.
대영아.
<laughs>
Why?
그냥.
Why, bye?
아!
Yeah, I'm faster than you.
아!
Yeah, fucking, yeah, I'm faster than you.
씨발.
닥쳐.
I'm faster than you. Oh no. I'm stronger than you. Oh no.
언제적 노래.
Oh my god.
<laughs> 왜 갑자기 영어 쓰고 난리야.
<laughs>
아이씨, 여기.
안 돼!
아, 예!
아!
기본치 데스네! 난 살았다.
Motherfucking ですね.
인정됐으네?
아니, 왜, 이 식빵.
<laughs> 식빵.
어이, 씨부랄.
저는 빡종입니다.
아씨! 빡김하고 있었어.
아, 아, 빡종하도
이것은 언어입니다.
I want 빡종.
이거는 은어라고 하는 일종의 언어입니다. 자신의 비밀 유지를 위해서.
일 분 사십사 초 일영영.
아니 내가 김태형보다 느릴 순 없어.
으씨, 들어와야 돼! 오케이!
내가 김태형보다 느릴 순 없단 말이다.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빨리 도착하지 마라, 니우연.
아!
미친 새끼야. 너 때문에.
아니!
아, 너 때문에 나까지. 너, 나 앞에. Hi, hello.
안돼!
Hi, hello.
왜, 왜 이렇게 웃기지?
아, 미친.
Hi, hello.
그런데 둘 다 일 분 늘어나. 완주 못하면.
어, 뭐야. 우와, 어떻게 저렇게 빠를 수가 있어? 오, 오, 이 새끼.
음.
넌 너희 새끼는, 너희 새끼는 어떻게 전혀 그렇게 빠른 것이냐?
아!
그냥 얘가 자존심 싸움.
에에에에에.
자존심 싸움.
존나 짜증나!
자존심.
근데 왜 다 존나 느린 건데?
Oh my god, fucking. Oh my god.
자존심 싸움에서 이기셨습니다.
Oh my god.
야, 이거 마지막 기회다.
아니, 야, 그래도 내가 꼴등은 아니다.
나는 디엔에프야, 씨발.
너 완- 완주했어, 저인간?
아니, 나 그 뭐냐, 전판하고 합친 거잖아.
아, 그래?
음, 기록이 합친 거잖아.
그러니까 한 번도 완주시키지 못한 사람이 있었다는 거네.
에에에에. 내가 맨 앞이다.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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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맨 앞이다.
<laughs> 네가 맨 먼저 죽는다.
뭐야, 뭐야. 어, 예.
아이씨, 많다.
I'm live. I'm live. I'm live. I'm live. I'm live.
I
I'm live.
Nobody just 죽는다봐.
can believe I can fly.
I'm live. I'm live. I'm live. I'm live. I'm live. I'm live. Fuck you. Fuck you. I'm dead.
엄마 없다고?
I'm dead. I'm dead. 아, no, no. I, I, yo.
끼끼 지름길이 있어.
No, no. 지름길도 있어?
어.
아, 지름길은 또 뭐야. 난 여기밖에 모르는데, 길을. 아이, 씨발.
개노답 새끼.
뭐야, 씨발한 새끼는! 아이, 개새끼야! 누가 먼저 나대래, 이 개새끼야.
개누나 새끼 미친.
아이, 개새끼야. 나 이러지 말라 했지. 몇 번을 말해야 돼, 나대지 말라고.
아직도 거기냐, 씨발 새끼야.
씨발년아. 적정너디를 하였다, 나는. 개새끼. 개새끼. 나보다 느린 새끼.
안돼, 안돼!
빡치라우. 예, I you, fuck it. 메롱. 병신 새끼. 에, 병신.
씨발 새끼.
병신 새끼. 어, 뭐야, 이 새끼.
내려와!
이 새끼, 감히 나보다 빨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와, 와, 이 새끼야.
야, 이 병신아, 다리 부러졌냐?
개새끼.
왜 안 날고 다녀?
<laughs> 개새끼. 앞에 있구만, 이 새끼. 야, 이 새끼야. 너 뒤져라, 이 새끼.
이 씨발 새끼.
이 개새끼.
나이스.
이 새끼 언젠간 뒤질 거야, 이 새끼. 나 일피야, 일피, 일피. 씨발, 좆됐다.
응, 아니야. 나 만피다.
어, 어쩔! Oh my god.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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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에, 씨발 새끼? 이것도 못 넘어오냐?
미안하다.
미안해야지, 이 새끼. 왜 정, 진지를 빼고.
닥치라.
오케이, 일 등!
와, 부당 일 등이야? 뽕보다? 이거 신문 기사에 낼 일인데.
인정?
어휴, 길은 모르겠어, 씨발.
내가 대신 플레이 해줄까?
여기까지 와본 적이 없어.
서졌나?
어떻게 된 게? 여기까지 와본 적이 없어.
안 돼!
어.
나 한 피야!
어휴, 여기까지 와봤다!
죽으면 끝장이라고! 안 돼!
아, 야, 너 거의 다 왔어. 조금 더 화이팅!
안 돼.
저기, 저기요. 들어가면 돼.
어디로?
그리고 그 파강. 밑으로 그 파강.
십이 킬 차이.
그리고 저기 원 맞추고 그대로 가면 돼.
내가 먼저다.
엄마!
저기 원 맞추고 그냥 들어가면 돼.
예! 어차피, 어차피 꼴등은 김재현이야.
만들어놔라고! 좋아!
안 돼! 여긴 내 거야.
야, 진짜 저기 원 맞추고 들어가면 돼. 들어가기만 하면 돼.
오도한테 안 주면은 뽕문이랑 디키스야.
언제라 단다. 언제라 단다.
안 돼.
아,
아니야! 한 바퀴 있어!
안 돼, 내 싫다고, 저 새끼야.
어, 내가 이겼다. 자, 소원 적읍시다.
야, 너가 최대한 그것으로 주자.
내 새끼야.
아씨! 아씨! 흥미 없는 자야, 나는!
헤매는 자?
돌아온 자는 뭐야? 아, 헤매는 자. 지도가 비었어.
야, 내 것 좀 봐줘.
디엔에프, 디엔에프, 디엔에프.
내 것 좀 봐줘. 나 이거 안 보거든. 안 보이거든?
야, 이번에는 뭘 썼는지 먼저 확인하고 하는 거다.
돌아온 자.
아니, 이것 좀 봐줘. 어, 해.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헤매는 자.
알았어.
아니, 이것 좀 봐달라고. 나 이거 안 보인다고, 이거. 돌아온 자.
일단 꼴찌 디엔에프고요.
아씨, 왜 때려? 그만.
야, 자 여기, 자 여기 여기.
그만. 그만 때려.
아, 비밀리에 적읍시다.
아,
각자 이름 써주시고요.
야, 근데 어차피 결론은 디키스 아니야?
음.
야, 잠깐만.
아, 그냥 포기해, 그거.
저기 필이 왔다. 크라켄.
크라켄이 뭐야? 크라켄도 맵이야?
아, 맵이야.
해보겠어.
이거 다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맵이야.
뭐지?
나 다 적었으니까 해야지.
난 나중에.
지금 안 적으면
알아, 알아. 잠깐만.
이거 다 많이 안 해봐가지고 다 몰라. <laughs> 근데 왜 죽어?
장은이야, 장은.
아, 실버야?
아, 왜 하냐, 병신들아?
<laughs> 정신이라서요? <laughs> 다 죽었어.
와, 오, 이거 새로운 맵이네? 와, 대박 신기해.
어, 내가 이거 하자 하자니까 말했는데 니들 안 한다며.
야, 체포가 어디지 마.
아, 대박 신기해. 오, 대박.
이거 왜 안 올라가죠?
지금 이거 다음에 할 게임 중 고르라고 했으니까 사전에 미리 연습하도록.
오, 대박 신기해.
장은 나보다 빨라.
어, 뭐야, 이거.
야, 방송 껐냐?
아이씨.
아, 안 껐구나. 위로! 어, 내가 일 등이 아니네.
아, 나 근데 목숨 하나밖에 없어.
응, 뒤져라.
아, 이거 좀 어렵다, 근데.
이거, 이거 엄청 어려워. 비교도 안 되게 어려워.
근데? 오예. 살았을 때, 남았을 때.
이거 아마 에이티가 가장 어려울걸?
아, 왜 안 가죠?
이씨, 한 대 맞았다.
오늘 방어막이요?
와, 대박. 와. 개쩐다, 맵.
어디로 가야 돼?
저,
몰라, 지금 그냥 밝은 데로 가고 있어, 뚫린 데로.
난 뚫린 데가 안 보이는데?
길이지, 그게 바로.
그 상승할 때 위로 가야 돼, 무조건.
아.
아, 이거!
뭐야, 여기.
어, 야, 여기 그 맵이다.
안 가죠?
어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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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지금 얼른, 얼른 탐구하세요. 이거는 진짜 그게 아니기 때문에.
Why I am 맞아.
오케이, 나 지름길 하나 찾았다.
응, 됐고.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
어, 야, 나, 나 통과했다, 그거. 그냥, 그냥, 그냥 지나가고 있는데.
왜 이리 노랑밖에 없어.
아, 솔직히, 솔직히 연습한 건데 먼저 가갖고 그 야근짓 하지 맙시다.
통과! 일 등.
미안해요, 제가.
와, 씨발, 들어가기 싫은데, 와! 징그럽다, 김재영 얼굴인 줄.
닥쳐.
<laughs> 미친놈. 안녕하세요, 크라켄 아저씨.
죽기 일보 직전이다.
크라켄 어디 있어?
여기 크라켄이야, 맵 이름. 거의 오정분.
아니, 야, 근데 내가, 내가 진짜 늦게 출발했는데, 오드랑 별로 차이 안 났었다.
나 일부러 죽었음.
아, 이게 크라켄이야?
내가 오드보다 선두였어, 근데, 씨발.
연습하려고.
어, 이거 우리 미니게임 하는 맵 아니야? 아니, 조카!
<laughs> 조카래. 아, 거의 다 왔다. 하지만 죽어도 되는 찬스.
와, 대박 멋져, 와.
오케이, 됐다.
캡처.
이거, 이거 다 가면 이거 죽어.
아, 안 보여, 이유연.
잘가.
어야, 이제 끝났다. 핑크색. 그것만 잘하면 돼. 혼돈을 이겨내고.
어, 또 어디로 가야 하오?
어, 아, 저기, 저기, 눈앞이었는데!
자, 이제 카운트 셉니다.
어디로? 아, 뭔 카운트 드립이야.
아, 안 셀게.
어, 카운트 셉니다!
어? 씨.
<laughs>
카운트 제대로 올 것 같긴 한데.
와, 이, 일 분이나 늦었어?
나 일부러 기다리고 있었지.
오, 예.
이건 쉽지. 자, 이제.
삼 분.
뭐지?
한 분 실화야?
아, 나 좀만.
야, 불 켜봐, 불 켜봐.
방송 켜야지!
아, 이거, 이거 뽑아야지.
저번에 진! 저번에 진.
그러니까 방송 켜서 이거 뽑는 거 보여줘야지. 아까 그랬잖아.
이거 켜고 있어, 지금.
아니잖아. 아, 그런가?
켜고 있잖아.
어, 그렇구나.
불 켜, 살짝.
하... 모아, 모아,
자,
뭐야,
모아.
돌아온 카메라맨 일 등이 뽑아야 돼.
뭐야.
이 정도로 해.
이 정도로 해. 야, 표시하면 뒤지게 쳐맞는다.
이거 내 거.
아이씨.
일 등이 뽑는 거야.
제발! 내 거 걸려라! 내 거 걸려라!
야, 야, 야.
잠깐만, 좋아, 야, 좋아, 좋아, 좋아.
아, 줘, 줘봐, 줘봐, 줘봐.
이렇게 할 거야. 오른손 왼손.
아, 안 돼. 그건
뽑기를.
오른손 왼손 해.
안 돼.
오른손 왼손.
아, 그, 그냥 그걸로 해, 그것도.
오른손 왼손 해. 오른손 왼손.
왼손.
왼손. 그럼 오른손 버려. 오른손 왼손.
뭔가 나쁜 짓을 하고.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어차피 이거 몰라.
음, 왼손.
오른손 왼손. 왼손. 그럼 오른손 버려. 왼손.
제발!
뭔 씨야 이거.
그렇지, 그렇지!
저, 응, 초록색이야.
오예!
깜빡이네.
걸렸어! 걸렸어!
아니야, 나.
자, 발표하겠습니다. 강제로 불닭과 뽕운을 티켓 시키기 다섯 번. 남극기지에서 모두 노동 모두한테 진심 유도탄. 어?
그, 하나만 해야 되지.
그래, 하나만 해야지 솔직히.
그러니까 첫 번째 거 할 거야.
그래, 자.
나 불닭이 아닌데? 나 웃은데?
아, 빨리 해. 자, 일로 와.
나 웃은데?
야, 알려줘.
아니, 아니, 지켜야지, 약속, 솔직히.
너가 꼴찌 안 걸리면 됐.
아니, 나, 야,
너가 운이 좋았었으면 됐어. 네가 일 등 하면 됐어, 이 사람아.
야.
아니, 일단 진짜 빨리 약속 지켜야지.
아니, 나를 관련 지으면 그게 반칙이지.
뭔 소리야, 빨리 내.
나 제일
어차피, 어차피 나도 김태형과 결혼시키기였어.
아, 진짜.
어부바 아니었어, 어부바?
어부가 나였어.
아, 그래?
아, 빨리 해. 아니, 일로.
아, 나를 관련시키면 반칙이지.
일단, 일단 카메라 앞으로 와.
아니.
왜? 아, 너 내가 그 쌤한테 말할 거임.
아, 알았어, 알았어.
하면.
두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이게 약속인데.
그렇긴 하다.
아, 일단 빨리 카메라 앞으로 와.
아니, 얘 관련 지으면 반칙이지. 왜 내가 온대?
아니지.
내가 안 돼서 와서 지원을 했는데.
만든 건 내 상관이야.
아, 그러면은 셋 중에, 우리 셋 중에 가위바위보 진 사람. 씨발.
어쨌든
그냥 다 같이 좆되자, 그러면은. 야, 태영아, 와라!
어차피 벌칙은 똑같아.
야, 태영아 와라.
어차피 똑같아.
죽여삐까.
죽여 삐.
근데 이해가 지면 스스로 뽀뽀하는 거임? 거울대고.
아니야. 뽀뽀 시키는 거잖아.
아, 빨리 와!
어차피 누가 꼴찌가 되든 넌 망하게 되어 있어.
가만히 있을 거야. 아!
닥쳐. 아니, 왜 내가 피해를 받아야 되는데, 나 이 등 했다고.
일 등 하지 그래.
이 등 했다고.
일 등 하지 그랬어.
아, 그거 그냥 오대야 불닭이 아니고.
어, 그래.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진짜 약속.
야, 이것도 뭔데 왜 내가 감사합니다 해야 되는데.
불닭이야.
<clears throat> 약속은 지켜야지.
어, 그건.
근데 왜 직접적으로 불성의적인 이거 전체 관람가야.
자, 그러면 카메라 안 비치고, 카메라 안 비치고.
그래, 전체 관람 가니까 티키스지. <laughs> 그럼 진하게 키스를 할까?
<laughs> 가져.
세 발로 해줄게.
내가 너한테 엎드릴게.
싫어.
아니야.
아니면 두 번째 거 해? 두 번째 거 읽어봐.
야,
두 번째 거 이거 봐.
두 번째 거 내 거 뽑아라, 그냥.
아니, 그 내가 말 모든 남극기지에서 노동하기.
안 돼.
노동할게.
안 돼. 야, 그런 게 어딨어.
정확한 시간 말해봐.
알았어?
난 일 초 끝.
그러면 나는 싫어. 그냥 첫 번째 거 할래.
아,
아니, 빨리 진짜 해. 시간 없어.
왜요? 와가지고.
아 근데 티켓은 솔직히 반칙인데 그럼 불성애적인 어떻게 동성끼리 그런 말을 하냐고!
무서 아니잖아. 고자잖아, 둘 중 한 명은.
씨, 알았어.
아, 진짜 빨리 해.
중성이 아니야?
그럼 일단 나중에 누를게.
뭔 밀어 아예 없애.
알았어.
아, 빨리 해. 빨리, 빨리.
아예 왜 해야 되냐고.
알았어. 안 할게.
지금, 어, 지금, 어, 오즈티비 구독, 구독자들이.
안 할게. 그 대신 피카츄 사주기. 피카츄 사주기.
이거 내 돈으로 산 거야.
피카츄 하나 더 사주기.
콜.
아니, 그딴 게 어딨어!
근데 무효가 됐어. 왜냐면 돈이 안 적혔으니까. 끝.
야, 야, 그럼 내 소원으로 해.
어, 그래.
내 소원이 뭐냐면은, 어디냐?
국권이잖아 개새끼야.
아니야, 어, 중요한 거 오즈가 아니야.
결혼하기야?
기다려, 아니, 일단 읽어줄게. 야, 일 등과 꼴찌 결혼식 하기.
내 거, 내 거, 내 거.
어.
남자 남자 역할은 일 등이고 여자 역할은 꼴찌가 하고 마지막 일 분 동안 뽀뽀. 와.
야, 그럼 불성애적인 건 죽지 마.
완벽한. 근데 어디서 소원 마약인데!
이게 뭔 소리인데.
아니, 자, 그럼 선택해. 아니, 그 선택하라고.
야.
뽀뽀니랑 불닭키스야? 아니, 선택해봐.
칼은 아니었다. 칼은 좀 아니었다.
아니,
야, 칼 빼, 칼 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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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해. 아니야. 안 할게.
야, 진짜.
안 해, 안 해.
칼 빼, 칼 빼, 칼 빼.
안 해.
칼 빼, 칼 빼.
칼은 좀 아니었어, 안 그래도.
아니, 그럼 태영이 오빠, 그럼 우리 투표를 하자.
야, 그냥.
형태야, 형태야 결혼하고 일 분 동안 뽀뽀야? 아니면 불닭 키스? 아니, 선택하라고. 불닭 키스야. 선택하라고. 아니, 빨리 해!
야. 불성애적인 걸 쓰지 마.
아니, 선택하라고, 빨리.
아, 불성애적인 걸 쓰지 말라고 애초에.
그러면 공평하게 거울 보고 키스하자, 너. 네 얼굴에 딱.
거기 갖고 와.
아, 싫어. 알았어. 안 해.
야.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니, 진짜 소원, 소원 이뤄주기도 해야지, 모두야.
내가 해야 되는 건데. 오래 챙겨와, 그거 되잖아.
아니, 거울을 챙겨는 게 아니라 너랑 빅키스를 해야 된다고.
뭐 개소리야.
아니, 가, 그러면 한 번으로 해줄 테니까 빨리 해. 야, 일 초만, 일 초만 붙여.
죽지라고. 이러면 방송 올라간다.
야, 벌써 시청자 한 명 있어. 시청자 한 명 올라갔어.
야, 오드아이즈. 오드아이즈. 오드아이즈, 오드야.
그죠?
아, 빨리 해!
오드야. 이게. 끝.
다섯 번 남았어. 아니, 네 번 남았어.
아니, 엄마.
아, 아, 그래.
아니, 진짜 솔직히 제대로 해야지.
안 해, 안 해.
왜 내가 이런 불성의적인 것을 해야 되냐고.
나 몇 개.
당신이 제안했잖아, 소원 들어주기라고, 당신 입에서!
완벽한 소리가 한 적 없어, 인간. 행위 설정. 뭐지?
아, 시청자분이
자,
뭐래?
누구야? 뭐지?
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상황 설명 들어갈게요.
땡땡땡땡.
저.
동성끼리 딥키스를, 아, 안 돼, 일시정지하면 어떡해!
상세 설정.
나도 화장.
어?
이번에 이거 끝내고 해, 그냥. 그러니까, 그냥, 그냥 이게 내 소원, 오케이? 오케이? 협상.
야, 안 들어가.
좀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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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 얼른 들어가.
아, 나 좀만, 한 번.
아, 그냥, 그냥 얼른 들어가. 일단은 방송해야 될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갔잖아! 나갔잖아!
이미 나가 있어 있었어.
아니야, 병신아.
얼른 들어가, 얼른. 다시 들어가라고! 방송 끝까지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냥 그래! 그냥 그래!
그래, 방송 끝까지 하니까 딥키스 빨리 해!
저리 꺼져.
짠, 짠, 짠.
아니, 약속 지켜야지.
아니.
아싸, 이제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러면 일단 소원이 어떤 거 할 거야?
내 맵에서 좀만 해주기.
한판 게임을 해줄게.
내 맵에서.
게임을 넣어라.
아니, 만들어줘.
일단 니, 왜 만들어?
이거 벌칙이야. 아니, 뭐, 응?
니 게임을.
응? 응? 응?
주핑?
야, 들어왔다.
야, 죽방 키스 해야
야, 들어왔는데. 디, 키스! 디, 키스!
오케이. 야, 상황 설명해봐.
상황 설명 제가 할게요. 뽀문이랑 모두가 디키스를 해야 됩니다.
뽀문, 야. 아니, 자, 제가 설명할게요. 이 녀석이 뽀문이에요.
아이씨, 하지마.
그, 이게 접니다.
둘이 디키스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건 벌칙일 뿐이야.
아니, 제가 벌칙을 했어요. 일 등 꼴찌, 꼴찌가 일 등 말 들어준 거거든요? 근데, 걔 뽑았는데, 뽑았는데, 제가 이 등을 했어요.
그런데 벌칙은 뽑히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근데, 왜
아니, 그니까 빨리 해.
일 등.
내가 벌칙을 당해야 되는데, 내가 왜 애를 디키스를 해야 되냐고!
소원 들어주겠잖아.
아, 안 해, 안 해. 그러니까 제발 내 맵에서 하지 마.
왜 내가 너 거 맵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냥 무효시켜.
할까? 말까?
응? 조용히 하라고.
일단 선택해. 삼십 분도 안 걸려.
이런 불성애적인.
야, 야, 조용히 해봐. 조용, 조용. 어차피 시청자들도 다 디키스를 원해.
아, 의견 물어봐, 의견 물어봐. 내가 왜 애, 이런 개 같은 놈이랑 디키스를 해야 되는데. 물어봐, 물어봐!
디키스죠?
지금 마크 그거 하다가 이렇게 됐어요. 내가 그냥, 그냥, 오 분 해주기, 그냥 벌칙하기 그런 걸로 하려는데, 뭐, 불성애적인 애랑 하면 고기래. 씨. 나중에 빼고.
내 팔굽혀펴기 오십 개 해.
어, 갔다.
갔다.
팔굽혀펴기 오십 개 해.
오케이, 오케이.
일 분 안에.
이번에는 그 다음에 이거.
야, 또 댓글 달았는데, 크크.
안 돼.
아, 이게, 이게 좀 느리게 나와. 댓글.
아, 다시 눌렀네. 야, 끄지 마!
아, 제발, 나 좀만.
일단, 일단 증, 증거 영상을 보내, 해니까.
아, 열 번 하고 쉬고, 열 번 하고 쉴게. 하나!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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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엉덩이 들어! 그래!
아이씨, 개새끼!
해!
이십 개를 줄여줄게. 이십 개를 줄여줄게. 이것보다 나아요, 여러분.
맞아요.
얘기가
왜 해야 돼? 야, 반대로 나온다.
너무 너무 너무.
아, 열 개로 줄여줄게. 해, 일단은.
딱 다섯 개만 해. 그러니까. 나 몸무게 가벼워 사십밖에 안 돼.
하나!
아!
아니.
뜯을까.
아, 안 되겠다. 야, 뽀문아 카메라 들어. 내가 갈게.
어, 이걸로 끝내줘. 제발.
끝.
알려주라고.
이게 불쌍해.
야, 치질 걸리면 어쩌라고 또 코를 때려.
불쌍해, 불쌍해. 이제 내 맵에서 좀 아, 부탁이야.
아, 개새끼들.
부탁이야, 제발.
방금 소원 잃었잖아, 병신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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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개새끼들. 야, 야, 뭐해. 개새끼들.
아, 제발. 이제 끝, 끝, 끝.
왜 끝나는데 저기 오랜만에 시, 시청자가 계시는데.
아이, 또 하면 되잖아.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러면은 실시간으로 형태 응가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자.
개소리 하지 마, 인간.
안 되잖아.
아!
아, 뭐해?
아, 뭔데, 인성이!
나야.
아, 오케이, 오케이. 얼른 오케이 눌러. 야.
오케이, 눌러!
우리가 눌러야 돼.
니가 그걸로 눌러야 돼.
아우, 진짜 기, 짜증난다.
짜증나라고. 짜증나라고.
아, 진짜 메시지 샀는데 왜 세 개밖에 없어? 궁금하다.
이거 렉 걸린 거야, 지금 쟤, 쟤 때문에.
보면 뒤지게 처맞아야 거 아니야? 아.
그냥, 그거를 해봐. 일단 카메라, 카메라 들고 있어, 놀고 있어.
아, 기다려봐.
봐봐, 코멘트 봐봐.
코멘트 보기. 키키, 키키, 키키.
아, 이거, 이거 좀 치워봐. 아, 준석티비네.
두 시간 전이야!
아, 아니구나. 어, 뭐야. 채시라는데?
아, 몰라. 내가 알바냐. 다음 편에서 즐겁게 봐주세요. 이만.
별로.
구독! 오케이, 하이파.
가입. 딥 키스! 아, 딥 키스! 아, 이게 사람 폭력하는 게, 어, 이게 방송에 실렸는데 괜찮겠어요?
<laughs> 조용히 해. 근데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오득! 그리고 칠 번. 좋습니다. 다음에 다시만 또 다시 방송할 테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올게요. 이만 뿅!